이 운동을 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?
아, 지나가다가 확 눈에 들어오는 간판이 있어서 글을, 글귀를 읽어보게 됐어요.
어디가 어떻게 안 좋으셨어요?
아, 제가 어, 이천칠 년도에 그 아주대 중환자실에서 한 삼 개월 있었어요. 의사들은 구십오 퍼센트 가망이 없다고 그 결론을 내리고 목도 뚫고 그렇게 삼 개월이 있었는데, 아, 어떻게 살아갖고 이제 여태까지 그냥 물리치료나 다른 병원들을 이렇게 쭉 다녔는데, 다녔는데도 크게 호전은 되지 않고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게 됐어요. 근데 이제 지금도 계속 안 좋아서 병원을 갔다 나오는 중에 이제 이 간판을 보게 됐어요. 그래서 이제 하게 됐는데 한 번 했는데 굉장히 좋은 거예요. 그 병원에서 물리치료 받은 것보다는 훨씬 더 이렇게 강도도 높고 이렇게 그 이튿날 막 그 좋은 느낌이 확 들어서 계속 다니게 됐는데, 음, 한쪽 중환자실에서 있으면서 음, 뇌경색이 왔어요. 뇌경색이 왔는데 뇌경색이 오면서 오른쪽이 감각이 이제 마비가 됐다 그럴까요? 풍 식으로 왔어요. 그래갖고 계속 오른쪽은 감각이 없고 손도 떨고 이랬는데 여기서 한 일곱, 여덟 번 정도 했는데 그때부터 허벅지에 감각이 오기 시작한 거예요. 그래갖고 너무 좋고, 그래서 이제 계속 하게 됐는데 저는 사실 거의 삼십 번 정도 지금 그 제 체형도 바르게 이제 펴졌고 등도 약간 굽었었는데 등도 펴지고 뭐 체형이 너무 좋아진 거예요. 남편이 체형이 너무 좋아졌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리고 내가 또 체형이 좋아진 걸 느끼고, 그리고 사실은 걸을 때마다 하체하고 상체하고 따로 노는 느낌을 항상 받았어요, 전에는. 근데 이걸 하고서 한 십 회 이상 하니까 이 전체적으로 이제 허리가 펴지면서 밸런스가 좀 맞아져 가는 거예요. 그리고 지방도 배에 붙고 지방도 빠지고 허리가 펴지면서 등도 펴지고, 그리고 다리 감각도 전에는 다리 걸으면 감각이 없어서 근육의 통증을 못 느꼈는데 이걸 하고서 걸으면 다리 근육에 이 통증이 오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 감각이 오고. 그래서 아, 이거는 이 나뿐만 아니라 풍이 살짝 온 사람들 재활치료하는데 하면은 너무 좋겠다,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.